로마서 16장 16절 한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로마서 16장 16절 한 절 말씀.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로마서 16장 3절에서 오늘 읽은 16절까지는 여러 성도의 이름이 거론되고 문안할 것을 권하는 내용들입니다. 성도들을 문안한다는 것은 어떤 뜻을 가지며 왜 필요한가 하는 것을 살피려는 것이 오늘 설교의 내용입니다. 당시는 예수 믿는 일이 흔치 않았고 또 이 이방인들에게 예수를 믿는 일들이 처음 일어난 일들이기 때문에 서로가 문안하여 같은 동지된 것을 확인하며 환영하는 일이 무엇보다 필요했기 때문에 이 문안하는 것이 서신서마다 그 말미에 특별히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된 것을 환영하는 것, 이것이 문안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세상과 달리 예수 믿는 일을 서로가 반기며 환영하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법칙은 적자생존의 법칙, 또 약육강식의 경쟁적 법칙 속에 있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하나님 나라를 잇는 이 복된 우리의 영원한 소망에서는 그것을 아무리 여럿이 나눈다고 해도 각자가 그 받는 하나님 앞으로의 상급과 복된 운명에 손해가 되는 것이 없고 많으면 많을수록 이 일은 더 복되고 더 넘치는 것임을 확인하는 우리가 믿는 신앙의 한 성격을 반증하는 표로서 이 문안은 필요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에 가시면 그래서 이런 식의 권면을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보내는 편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렇게 나오는 것은 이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자기를 자기 혼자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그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고 지고 있는 인생의 책임을 잊고 싶고 도망가고 싶을 때 취하는 유일한 방법이 술 먹고 까무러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고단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와 간섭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복주심이 오늘 나에게서 멈추지 않고 오늘 또 다른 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내는 것을 보는 것보다 더 크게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간섭과 복주심과 넘치는 은혜를 확인하는 더 좋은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새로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는 하나님이 아직도 일하시고 풍성히 주시는 것을 확인하는 감격을 다시 한번 확인하곤 합니다. 그래서 성도 사이의 문안은 이런 차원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의 신실하심, 그 주시는 복의 넉넉하심을 확인하는 좋은 그리고 당연한 성도들이 가져야 하는 믿음의 성격의 하나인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에 가시면 이런 식으로 또 소개가 됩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말하자면 감사란 성도들의 마땅한 도리요 또 마땅한 그 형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에게 일어난 일들에 대하여 혼자 책임을 져야 되고 혼자 결정을 해야 되지만 성도들에게 있어서 감사가 그 믿음의 한 내용이 되고 당연한 형편이 되는 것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사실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과 우리 존재를 우리 혼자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것이 다른 성도를 문안하는 데서 나타납니다. 우리 모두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실력으로 예수를 믿고 구원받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 앞에 범죄하고 절망과 진노밖에는 없이 살고 있는 인생에 어느 날 은혜와 긍휼과 사랑으로 찾아오신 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을 문안하는 그 문안의 배경에는 하나님의 이 무한하신 긍휼과 복주심이 우리의 마음속에 확인되고 공감된 그런 배경 하에서 성도들을 향한 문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은혜와 긍휼과 우리를 죄악의 자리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놓으신 그 베푸신 구원과 능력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으로 우리는 성도들을 문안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문안에는 조금 더 중요한 대목이 있습니다. 다만 성도들을 환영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간섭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손길을 확인하여 서로가 주를 믿게 된 것을 감사하며 그것을 나누는 것 이상으로 우리는 성도들을 위로하는 차원에서 문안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고 이 세상을 사는 것은 고달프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입니다. 신약성경 309페이지 갈라디아서 6장 7절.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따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자, 낙심하지 말라가 왜 나오죠? 신령한 것을 위하여 신령한 것을 심는 자들은 이 세상에서의 보상이 없습니다. 성도들의 신앙생활에서의 실패는 바로 이 문제에 기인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 같이 거짓말을 하지도 않고 남을 해치지도 않으며 남이 보지 않고 있어도 정직하게 살며 희생하며 거룩히 삽니다. 그러나 세상적인 보상이 없습니다. 놀라죠. 도대체 내가 무엇 때문에 희생을 했는가? 무엇 때문에 정직히 살았는가? 반문하는 자들을 가끔 만납니다. 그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령한 것을 위하여 심었기 때문에 신령한 것으로 보상을 받지 육체적인 것으로 보상을 받지 않습니다. 우린 너무나 쉽게 세상 사람들은 거짓말하며 속이며 악하게 살고 우리는 정직히 살았으니까 악한 자들이 보상을 받지 못하는 한이 있어도 우리는 보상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보상을 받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것으로, 거룩과 생명에 속한 것으로 받습니다. 이 세상에 썩어질 것으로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것은 외롭습니다. 고달픕니다. 그래서 위로가 필요합니다. 이것 잊지 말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건 좀 우스운 얘기지만 목사한테 잘하셔야 됩니다. 목사가는 고달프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이 목사라 다 알고 있으니 말을 함부로 하겠어요? 행동을 마음대로 하겠어요? 실력 이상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냥 얼마나 속이 끓겠어요. 저야 뭐 좀 또 그나마 신앙이 있다 치지만 저희 집사람이야 얼마나 죽을 맛이겠어요. 우리는 종종 목사니까 잘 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요 근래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웃기는 얘기가 이거였습니다. 박동준 목사님이라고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겠지만 소망회에서 무슨 생각이 났는지 요새 하도 돈이 뭐 많이 신문 지상에 오르내리니까 본인이 이런 질문을 했답니다. 여러분 10억이 생기면 뭐 하겠습니까? 그랬대요. 그러니까 다들 갑자기 그걸 왜 물어보나 그랬겠죠. 그러니까 자기한테도 한번 물어보라 그랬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10억이 생기면 뭐 하실 거니까? 뭐 하긴 뭐예요? 목사 하는 것부터 때려치우죠. 이 왼수가 얼마나 이를 갈면서 목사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다 경악을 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 사람하고 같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건지, 교회를 옮겨야 되는 건지. 그 본인은 그 질문을 해놓고 너무나 그게 질문이 신통하다고 생각했나 봐요. 오더니 목사님은 10억이 생기면 뭐 할래요? 그래서 야, 안 생길 거는 왜 생각을 하냐? 아니 그래도 생긴다면요. 그래도도 안 생긴다 나는. 아니 그래도 혹시라도, 혹시도 없다. 그 몸이 달았죠. 답을 들어야겠는데 질문을 인정을 안 하니까. 계속 쫓아가. 그래도 생기면 어때? 생기면 난 갖다 버린다. 저는 10억을 처리할 실력이 없습니다. 10억이 생기면 골치 아픕니다. 그러니까 전 물론 갖다 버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은 꼭 이렇게 물어보고 싶겠죠. 어디다 버릴 건지 가르쳐 주세요. 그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건 일어나지 않을 일이니까. 그러니까 이 못난 사람하고 잘난 사람의 차이는 뭐냐 하면 쓸데있는 생각을 하느냐 쓸데없는 생각을 하느냐예요, 결국은. 무슨 얘기하다 일로 갔어요? 세상 사는 일이 이렇게 고달픕니다. 우리가 고달픕니다. 목사가 고달픕니다. 오죽하면 맨 처음 뭐 하겠니까? 목사질부터 그만두겠다 그러겠어요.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만둘 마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일이라고 고달프지 않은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목사가 그나마 쉬울 것입니다. 다른 건 쉽던가요?
먹고 사느라고만 힘든 줄 아십니까? 사람은요, 고통이 생기면 그것만 없어지면 행복할 줄 알고 있습니다. 큰 고통이 생기면 그거 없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큰 고통 없어지면 큰 고통에 가려있던 작은 고통이 나타나는데 그것도 못 참게 고통스럽습니다. 저는 허리가 아픈 편인데 허리만 안 아프면 괜찮을 것 같아요. 허리가 좀 괜찮으면 밤에 발바닥이 가려워서 못 자요. 무좀 때문에. 또 허리가 아플 땐 발바닥이 안 가려워요. 왜 그렇죠? 안 가려운 게 아니라 더 큰 고통에 가려지는 것입니다. 해가 나면 별이 안 보여요. 별이 없나요? 있죠. 큰 빛이 없어지면 작은 빛이 나듯이 큰 고통이 사라지면 작은 고통이 다 들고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것까지 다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고통까지 다 없어지면 그러면 행복할까요? 아니요. 권태롭습니다. 사람이 지닌 고통 중에 최고의 고통이 뭐냐면 심심한 거예요. 그 제일 큰 고통이에요. 그래서 심심하면 무슨 짓 하는 줄 아세요? 그럼 그 다음부터 미친 짓을 해요. 그 다음부터 사람이 돌아버려요. 그래서 전쟁이 나면 정신병 환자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정신병 환자 언제 생긴다고요? 넉넉할 때 생겨요. 여러분들이 무슨 짜증 부리는 게 언제 생기는지 아세요? 넉넉할 때 생겨요. 어려우면 안 생겨요. 전쟁하는 데 와서 왜 바지에 주름 못 잡았냐고 시비는 안 걸어요. 그러나 선거로 나왔으면 구겨진 바지 입고 나오면 퇴짜죠. 뭐 안 그래요? 사는 일은 고달픕니다. 특별히 예수 믿고 사는 건 더 고달픕니다. 왜요? 그 세상적 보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보상을 하나님 앞에 가서 받아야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끼리 위로하는 것은 대단히 필요합니다. 대단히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연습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다 신앙인으로서 모두가 어떤 이의 신앙에 대해서는 부러워하기도 하고 경멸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신자는 신앙의 내용은 동일한 것을 갖고 있습니다. 그건 무식하거나 유식한 문제가 아니라 그가 갖고 있는 신앙을 어느 만큼 소유하고 누리며 연습하여 자기 것을 갖게 하느냐인데, 이 부분에는 위로라는 것이 결정적인 몫을 합니다. 사람은 두 부류가 있습니다. 눌러서 힘을 내는 분발하는 자가 있고 부추겨서 분발하는 자가 있습니다. 눌러서 분발하는 자가 더 센 사람입니다. 부추겨서 분발하는 자는 덜 잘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제 경우는 후자에 속합니다.
요즘은 제가 좀 몸이 좋지 않아서 예배 마치고 나가서 돌아가시는 성도들과 인사를 못합니다만은 예전에는 그래도 가끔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럼 성도들 중에 어떤 분이 가시면서 목사님 오늘 설교에 은혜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가시는 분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감사원에서 특별 파견된 권사님이 지키고 섰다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우리 목사님 교만해져요. 그런 이제 이 역할을 하는 권사님들이 가끔 계셨는데, 그래서 오늘 분명하게 밝힙니다. 사람은 두 부류가 있어요. 목사의 경우 특별히 그런데 교만을 하는 목사와 절망을 하는 목사가 있습니다. 저는 절망을 하는 쪽입니다. 그러니까 부추겨줘야 되는 사람입니다. 이게 못난 사람을 처음에도 분명히 얘기했어요. 눌러야 분발하는 사람은 센 사람입니다. 꾸중을 듣고 분발하는 사람은 잘난 사람이고, 잘한다 잘한다 그래야 하는 사람은 못난 사람입니다. 기준이 다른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됐느냐? 하나님이 잘난 사람을 목사로 부르지 않은 탓입니다. 목사는 여러분보다 난 조건을 가진 자가 목사로 부름받지 않습니다. 못난 사람이 부름을 받습니다. 아까 박동준 목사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 사람이나 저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 경우는 특별히 설교를 하고 난 다음 또는 이 목사로서 부름을 받을 때 그렇게 미안하고 그렇게 마음으로 불안하기 수가 없습니다. 목사 역할을 다 하지 못했다라는 절망감이 늘 엄습을 해서 밖에 나가 서서 인사를 하지 못하는 여러 이유 중에 첫 번째가 그겁니다. 예배를 마치고 성도들 낯을 볼 그 낯이 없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를 보시면 찾아오셔서 손잡고 뭐라고 하실 필요는 없고 멀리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세우면서 따봉 이 말 한마디쯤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대단히 필요한 겁니다. 저도 여러분을 보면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각자가 내 신앙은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제가 목사된 입장에서 보면 주일 아침에 여기 나와 앉아 계시는 걸 보면 그렇게 위대해 보일 수가 없습니다. 제가 평신도라면 저는 주일마다 교회 나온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목사를 시킨 것 같습니다. 주일을 빼먹을 수가 없게 된 겁니다. 여러분이 이 주일 아침 예배에 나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 대단히 굉장한 일입니다. 이거 서로 인정하며 위로하며 서로, 서로 잘한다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세상은 다 자기가 왕이고 상대방은 신하로 요구하는 삶의 법칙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남을 칭찬할 수가 없습니다. 남을 칭찬하면 곧 자기의 패배를 자인하는 거라서 사람들은 남을 칭찬하는 일에 인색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을 칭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러죠? 뭐 국물 얻어먹을 게 있을까 하고 아첨 떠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심을 가졌을 때 그 진심을 표하지 못하는 나쁜 버릇 속에 있습니다. 내가 진심을 갖고 있으면 다가 아닙니다. 상대방을 내가 존경하며 상대방을 인정한다는 진심을 갖고 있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표현을 오히려 더 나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표현하셔야 됩니다. 진심을 표현하지 않으면 그것은 씨앗을 심지 않은 것과 같습니다. 씨앗을 심지 않으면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진심을 표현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그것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누구가 잘하는 것을 보셨습니까? 누구를 존경하십니까? 가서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당신에게 많은 것을 배웁니다라고 표현을 하시면 상대방은 그 선한 일을 하는데 힘을 얻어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며, 여러분은 그 표현을 한 것 때문에 여러분은 그 선과 그 의를 따라가게 되고 여러분 마음에 있었던 진심이 열매를 맺는 것을 여러분 생애에서 보실 것입니다. 마침 연말입니다. 우리가 늘 바쁘게 살다가도 다행히 이 연말이 되면 이웃을 돌아보며 한 해를 돌아보는 이 좋은 반성의 기회를 가집니다. 여러분 자신을 반성하는 것 중에 이 감사합니다라는 말, 수고하십니다라는 말 못한 것, 이것만은 하고 지나가야 되는 것이 이 연말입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 수고하시는 안내원들, 또 반사 선생님들, 성가대원들, 구역장 여러분, 에게 여러분 감사의 표시를 해야 됩니다. 물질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카드까지 보내실 필요도 없습니다. 말과 표현을 한 번씩은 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적인 다른 것으로 우리의 내용과 목표를 보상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안 중요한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이 위로밖에 이 세상에서 우리의 보상이 없습니다. 이것을 하지 않는 것은 다른 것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보상을 하나님 앞에서밖에 받을 수 없는, 그래서 이 세상을 외롭고 나그네 된 인생으로 고달프게 살 수밖에 없다는 걸 안다면 우리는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믿음의 동지들에게 그렇게 외면하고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각자 감사하시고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고마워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맡은 이 생에서의 신앙생활이 힘을 얻는, 또 여러분의 그 말이 큰 열매를 맺는 것을 보는 복된 이 말씀 되기를 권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기를 기뻐하사 우리의 입술에 위로와 격려와 권면과 또 감사의 말씀을 두셨으며 복음의 증거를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입술을 열 때 우리 주를 찬양하는 일과 덕을 세우는 일과 감사하는 일과 권면하는 일에 인색지 말게 하시고 나쁜 말과 악한 말과 훼방하는 말은 이제는 영원히 묻어두게 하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큰 일 이전에 이런 작은 일로 큰 일을 하게 하셨은즉 충성되게 하시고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하여 실천하며 주와 동행하며 주의 마음을 대언하는 복된 인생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